수박이티비.
<laughs>
지 안녕.
지우야, 지우 노래방 가고 싶어?
응. 어.
엄마가 우리 집을 노래방으로 변신시켜줄까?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변해라, 야! 지우야, 이게 뭐야? 코인 노래방인가 봐! 지우야, 그럼 우리 이렇게 할까? 노래방 점수 내기. 점수가 높은 사람이 이기는 거야.
어.
그러면 진 사람은 꿀밤 맞기. 좋아?
어.
동전이 지금 4개 있는데 지우 2개, 엄마 2개. 동전을 넣어줘. 좋아. 자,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먼저 부르기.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지우가 먼저 불러. 어떤 노래 할 거야? 아기상어 눌러줬어. 얼른 불러.
아기 타요.
Oh yeah! 91점! 예! 엄마 뭐하지? 이거. 넓고 넓은 바닷속 작은 동물들 이야기 철썩철썩 바닷속 친구들 다 놀아요.
말랑말랑 해파리 안녕. 해파리 아니 문어도 안녕. 비둘기 떼 모두 사랑해.
배운전.
엄마 97점! 지우야, 엄마가 이겼지?
응. 응.
그러면 지우가 꿀밤 맞아.
해.
지우야,
나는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해.
뭐 부를 거야?
어리자자.
이쁘게.
어리자자.
노래 실력. 우리 같이 노래 불러보.
지우야, 어떤 노래 할 거야?
나요.
내가 누군지
맞춰봐요.
뾰족 얼굴에
보세계 나는 야 투투 투세야 얼굴에 보세계 투투. 네.
81점!
나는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해.
우와, 핑크퐁이다! 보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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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퐁!
안녕 안녕 핑크퐁. 와와와와. 안녕 안녕 핑크퐁. 와와와와. 퐁퐁 핑크퐁.
우리 이제 우리의 대결에서 승자와 패자를 가릴 시간이야.
동전을 넣어줘.
왜?
엄마가 이겼어. 지우가 또 꿀밤 맞아야 돼.
동전을 넣어줘. 동전을 넣어줘.
999점! 와! 지우는 아무도 이길 수가 없어.
동전을 넣어줘.
무너동.
출동이다. 출동이다!
풀! 풀야.
불났어요, 불났어요, 불을 꺼요.
풀. 풀야.
나쁜 사람 병원으로 싣고 가요.
구급차!
나쁜 사람 경찰서로 데려가요.
차차차!
고마운 자동차. 출동이다!
우리 동네
쓰레기 치워요.
황토차!
짐을 싣고 배달해요.
황토차!
고장난 차
경비소 끌고 가요.
상리차!
고마운 자동차.
내
예!
대단해, 대단해.
지우가 이겼어.
내가?
지우 999점을 이길 수 없었어.
내가
동전을 넣어줘.
아!
동전을 넣어줘.
지우야, 오늘 재밌었어?
응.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